안녕하십니까? 참솔입니다. 소외감에 대해서 오늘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외라는 것은 다른 사람들한테 관심을 받지 못해서 또는 스스로 관심에서 멀어져 있어서 혼자 된 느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심할 경우에 배척되었다, 따돌림 당했다 이런 느낌까지 진행될 수 있습니다. 즉 소외감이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의도와는 달리 다른 사람들로부터 관심을 받지 못해서 스스로 외롭다고 느끼는 지극한 감정을 소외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. 여러 감정 중에 역시나 하나인데요. 이 소외감은 타인이 주는 경우도 있지만 대체적으로 타인이 주더라도 내가 느끼는 감정에 해당이 됩니다. 즉 주관적인 감정에 해당이 된다라는 것이죠. 소외라는 것은 다른 사람들이 나를 배척하는 상황이 벌어질 경우에도 느낄 수 있는 것이지만 다른 사람이 배척하지 않더라도 그러한 상황에 상관이 없더라도 즉 혼자이더라도 느끼게 되는 그러한 감정 상태에 해당이 됩니다. 소외감은 긍정적인 감정으로 우리가 표현하지는 않습니다. 왜냐하면은 스스로 혼자 되어서 편안한 느낌이 아닌 상태이기 때문입니다. 자, 그러면 이 소외감에서 벗어나고 싶을 때는 스스로 내가 소외되었다라고 생각하는 인지를 잠시 바꾸어 보거나, 즉 다른 관점에서 생각을 해보거나 현재 내가 불편하다라고 느껴진다면은 이것을 불편함이 아닌 편안함이나 그럴 만한 상황이 나한테 일어났다라고 생각을 함으로 인해서 이 소외감을 잘 다루어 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소외감에 대해서 지나치게 부정적인 감정을 가지게 된다라고 한다면은 망상으로 진행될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소외감을 내가 스스로 다루지 못한다 해서 나에게 이로울 점은 전혀 없습니다. 따라서 내 스스로 소외를 선택했는지부터 또는 스스로 소외되는 상황을 만들었는지 아니면 그것에 대해서 나는 선택적으로 행위를 했는지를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. 자, 소외는 남들이 주기도 하지만 그것은 내가 잘 다룰 수 있는 감정 중에 하나다라는 것을 오늘은 이야기해 보았습니다. Sense of Alienation에 대해서 오늘은 이야기했습니다.